찬송 부르겠습니다. 428장입니다. 찬송가 428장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의 빛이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욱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
주 찬양합니다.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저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뻐. 4절 부릅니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할렐루야. 429장 부르겠습니다. 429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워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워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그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할렐루야.
우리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이 시작되는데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권능으로 임하여 오늘 하나님 앞에 엎드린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그 간절한 온 마음을 다하여 예수님 바라보게 하시고 말씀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충만하게 주어지기를 기다리는 축복된 마음 허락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오늘도 죽음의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기후의 재앙과 온 고통 속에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그리고 주의 종들과 사랑하는 성도들, 그 가정과 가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역의 현장과 말씀이 선포되는 선교의 현장에 하늘의 복과 하늘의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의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원합니다. 성령님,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에 믿음을 화합하게 하시며 주시는 말씀으로 생명의 양식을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스바냐 1장입니다. 구약성경 스바냐 1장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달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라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음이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한 자들을 구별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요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패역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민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제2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음이니라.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으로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누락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마지막 절 같이 봅니다. 그들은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너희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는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라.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아멘. 스가랴 1장은 유다의 심판에 관하여 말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므낫세와 아몬과 요시야 왕 때에 사역한 왕입니다. 그러므로 일부 이사야와 겹치고 예레미야와도 사역이 겹치는 왕이죠. 선지자죠. 더구나 요시야는 개혁 군주 중에서 으뜸입니다. 다윗보다 경건했고 그 이전에 어떤 왕들보다도 생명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했던 그런 왕입니다. 개혁을 단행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성결케 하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바알의 신당과 일월 성신을 섬기는 모든 신당들을 폐하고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던 이중부역을 했던 제사장들을 전부 파직했습니다.
악한 자들 다 쫓아내고 랍비와 율법사들과 대제사장들, 하나님의 말씀에 깊은 지식과 지혜가 있는 사람들을 온 이스라엘 지역 지역으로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왕이고, 그는 유월절을 지키는데 그 이전에 어떤 왕들도 그 이후에 어떤 왕들도 그렇게 성경적으로 유월절을 지키는 왕이 없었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그런 왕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시대에 스바냐가 나타나서 멸망을 선포해야 될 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하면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이 정말 생명 같은 열심을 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고 바로 살자고 외치고 이끌어가는 그 왕들에 대해서 정면적으로 표면적으로 저항은 안 했을 겁니다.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왕의 명령인데요. 그러나 돌아서 갖고는 이전의 행실을 하나도 버리지 않았어요. 그들은 신앙의 이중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배신했던 자들입니다. 그런 시대에 스바냐가 임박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겁니다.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경건한 왕이었는데, 그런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해서 그 이전에 어떤 개혁 군주도 그런 개혁을 일으킨 사람이 없었지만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자 하는, 이스라엘에게 재앙을 내리고자 하는, 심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꺾지 않으십니다. 그만큼 완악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개혁이 시행되는데도 하나님의 심판에 영향을 못 줍니다. 사람이 죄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죄의 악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 이거보다 더 큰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더 크게 아프게 해드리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우상숭배와 죄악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박한 여호와의 날을 선포합니다. 오늘 여호와의 날을 보면요, 7절 말씀에 여호와의 날, 8절에 여호와 희생의 날, 9절에 그날, 10절에 그날, 또 14절에 여호와의 큰 날, 또 15절에 그날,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이렇게 여러 번 반복을 합니다. 이런 데가 없잖아요. 너무 임박해 있는 환난이기 때문에요. 실제로 요시야 왕은 아합의 너부의 손길에 죽죠. 그 죄가 많아서 죽는 게 아니고 임박한 전쟁의 심판에서 하나님이 그를 미리 데려가신 겁니다. 그러므로 전쟁에 병에 걸려가지고 몇 날 며칠을 고생하며 죽는다든지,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원수들이 칼에 죽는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너그로 하여금 갈그미스 전투를 계획하고 올라가게 만드는데, 그럼 그를 막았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하나님이 요시야를 데려가는, 경건한 왕을 데려가는, 의로운 왕을 데려가는 한 방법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좀 편안하게 죽게 하시지, 자다가 데려가시지 왜 전쟁에 죽게 하시느냐.
그렇게 전쟁에 죽게 하심으로 전쟁의 참혹함을 보게 하고, 이 당시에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스바냐나 목이 터져라고 심판에 관하여 전쟁에 관하여 외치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열왕기하 22장의 시대, 역대상 24장의 시대, 역대하 34장의 시대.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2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멸하리라. 사람과 짐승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악인과 아울러 멸절하게 해버리겠다. 아무것도 안 살려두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코로 숨쉬는 거, 살아 움직이는 거 전부 다 심판의 칼날 아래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4절 말씀에 보니까 바알을 섬기고 그마림이 설치고 다니고, 이 그마림은 우상 선지자들을 말하는데 또 밑에 말씀에 보면은 제사장들을 아울러 그럽니다. 그리고 우상 선지자가 있고 우상 숭배와 하나님 앞에 이중부역을 했던 변절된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다 일컫는 말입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시는데 5절에 보니까요, 집 위에 사람이 무별에게 제사하고 말갈을 가리켜 맹세하고 그리고 여호와를 배반하고 여호와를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아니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바알을 따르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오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우상을 숭배하면서도 안식일을 지킵니다. 10의 일주를 갖다 바치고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짓을 계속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더러움, 그 타협한 신앙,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멸하시는데 8절에 보니까요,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과 이들을 다 벌합니다. 그리고 9절에 보니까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에게 내가 벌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뭐 자유자나 노예나 권력을 가진 자나 일반 서민이나 제사장이나 평민이나 전부 범죄하고 온 나라가 이렇게 죄에 죄가 뒤대이면서 하나님 앞에 악한 길을 걸어갔던 겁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망합니다. 예. 그 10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납니다. 어문이라고 하는 건 그 갈릴리 호수에서 잡은 물고기들을 들여오는 문입니다. 생선 냄새, 비린내가 나기 때문에 이 어문만을 정해갖고 반드시 이 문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멀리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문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난다. 그 먹고 살기 위해서 상인들이 드나드는 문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서 슬픈 울음소리가 난다. 여기 어문 하나만을 지적을 했습니다. 어문뿐이겠습니까? 모든 성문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나죠. 이유가 뭡니까? 도망가다가 붙잡혀 죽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피해가지고 도망가다가 그 문에서 붙들려가고 참살을 당하니까 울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11절에 보니까 맥마스 주민들아 슬피 울라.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조그마한 도시입니다. 촌락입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이야, 얼마나 악합니까? 이제 요시야 시대니까 말입니다. 내일 모레면 바로 느고가 쳐들어오고 바로 느고가 쳐들어온 이후에 바로가 한 번 더 쳐들어와요. 그리고 나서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세 차례에 걸쳐가지고 쳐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코앞에 5번의 전쟁이 예비되어 있어요. 내일 모레부터 5번의 전쟁이 일어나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전쟁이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전쟁이 없다. 화도 내리지 않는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등불을 들고 찾아가지고 버려버리시겠다고 말합니다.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날이 가깝습니다. 14절에 그날이 가깝다라고 말합니다. 15절에 그날은 분노의 날입니다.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피해갈 수 없도록 만들어 놓으신 거죠. 여호와를 배반한 자, 여호와를 찾지 않는 자, 공경하지 않고 업신여기는 자, 빈정거리고 멸시하는 자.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이런 자들이니까 복도 내리지 않고 화도 내리지 않는다. 다 망합니다. 그러므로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진리가 희석당하고요, 어두이 판을 치는 어두운 시대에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시대에 선포되어지고 있는 철학적 교리와 야합을 합니다. 그리고 악을 행하면서 잘 되고자 하는 사람들의 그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그 변절된 말씀들이 선포됩니다. 그러나 절대 다수는 바른 말씀을 선포하죠. 그러나 많은 목회자들이, 적지 않은 목회자들이 그렇게 변절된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라가 이렇게 존망의 위기에 처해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성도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의 목사님들은 이 시대를 분별하고 분석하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판단하고 심판에 임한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들 가운데는 찬성하는 자도 반대하는 자도 섞여 있으니까 그들의 귀를 무서워하는 겁니다. 입을 무서워하고 태도를 무서워하는 겁니다. 그러나 설교자는 성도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전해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성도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을 전하다가 결국은 망하는 겁니다. 다 망합니다. 말씀을 외치는 선지자가 망하고 그걸 듣는 사람이 망합니다. 제사장이 망하고 평민들이 망합니다. 왕이 망하고 서민들이 망하고 나라가 통째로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듣기 싫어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외치면 결국 그 말씀이 나라도 구원하고 개인도 구원할 줄로 믿습니다.
신학자 라인홀드 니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상이란 무신론이 아니다. 우상과 무신론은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현대를 뒤덮고 있는 날마다의 문제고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모든 것이 우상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라인홀드 니버는 복음적 설교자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상에 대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선한 길과 부딪히는 모든 악한 것들에 대해서 아주 정교하고 그리고 정확한 그 판단을 내렸던 겁니다. 우상은 무신론이 아니다. 날마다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그것이 우상이다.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야, 무섭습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이라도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이 그 마음이 없다. 그 얼마나 팍팍하겠습니까, 인생이. 네, 그래서 정신 차려서 예수 믿읍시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새벽에 주님 앞에 찾아 나오셨고 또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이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느라고 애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마음 주신 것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한 분만 바라보시고 십자가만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진리를 따라 살고 진리를 행하고 이렇게 살아갈 때 진리가 약속하는 승리와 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충만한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고 믿음에 부요하고 그리고 건강의 복과 물질의 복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불러가시는 그날까지 온 힘을 다해서 충성하는 존귀한 일꾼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도들을 이 타락한 시대에 보호하셔서 하나님께만 복종을 바치게 하시고 세상에 마음을 두지 말게 하시고 천국에 가지고 가지 못할 것, 우리를 의롭게 하지 못하는 것, 이것 때문에 인생을 허비하고 물질을 허비하고 인생의 기회를 빼앗기는 일 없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귀한 종들을 붙들어 주시고 예수님을 내 생명보다 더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하기를 세상에서 얻는 어떤 좋은 것보다 더 기뻐할 줄 아는 성숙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온 가족이 뜨거운 믿음으로 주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몸이 아픈 성도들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치료해 주시고 맑은 정신과 깨끗한 정신을 주시고 건강한 몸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일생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부흥하며 번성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부흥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성도들 마음속에 뜨거운 열정, 전도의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온 성도들 가슴속에 불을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을 지켜주시고 대통령을 지켜주시고 공산주의를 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의 어떤 계획도 성사됨이 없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 땀 흘리는 수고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그 사역에 그 충성에 결실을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기도의 새 능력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땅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하시고 나라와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